제일 안 좋은 변호사는 뭐냐? 무죄를 주장해도 되고요, 합의를 해도 되니까요, 고민해보고 알려주세요 라고 하는 변호사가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경찰 단계에서는요, 상담 받아보시면서 이런 변호사를 선임하시라는 거예요. 어떤 변호사냐? 방향성을 제시하기 전에 의뢰인을 신문할 수 있는 변호사를 한번 선택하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검사 출신 형사전문변호사 법무법인 에이파트의 용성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런 주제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성범죄 사건, 내가 조사받고 있다면 경찰 단계에서는 반드시 이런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좋다라고 좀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재판 단계 말고 수사 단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사 단계에서는 어떤 변호사를 선임을 해야 되냐면요, 내가 지금 합의해야 되는지 아니면 무죄 주장을 계속 해도 되는지 이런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변호사를 선임을 하셔야 됩니다. 간혹 그 결정을 의뢰인에게 떠넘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유, 선생님께서 직접 결정하세요. 무죄 주장하셔도 되고 합의하셔도 되니까요, 결정해서 알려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진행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변호사분들이 있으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건 책임을 회피하는 변호사로 생각합니다. 특히나 민사사건과 재산범죄 사건의 경우에 있어서는요, 당사자의 의견이 중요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최소한 성범죄 사건은요, 변호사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런 게 좋습니다 라고 방향성을 제시하거나 최소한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는 게 어떠실까요? 라면서요, 최소한 방향성을 권유할 수 있는 변호사가 있어야 됩니다. 물론 변호사가 각 선택의 결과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이런 방법을 선택하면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반대로 내가 합의를 시도하는 경우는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개를 비교 형량했을 때 선생님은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라고 해가지고 의뢰인에게 여러 가지 방안들을 제시하면서 그 각 방안의 장점과 단점들을 비교해서 설명해주면서 물어볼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변호사는 그래도 제가 어떤 실무 경험을 통해 살펴보았을 때 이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라고 제안해 줄 수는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제일 안 좋은 변호사는 뭐냐? 무죄를 주장해도 되고요, 합의를 해도 되니까요, 고민해보고 알려주세요 라고 하는 변호사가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경찰 단계에서는요, 상담 받아보시면서 이런 변호사를 선임하시라는 거예요. 어떤 변호사냐? 방향성을 제시하기 전에 의뢰인을 신문할 수 있는 변호사를 한번 선택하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성범죄 사건은요, 의뢰인에게 유리한 사실관계와 불리한 사실관계가 혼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과도 전혀 상관없는 완전한 무관한 사실관계도 많이 섞여 있습니다. 그런데 의뢰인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변호사와 상담하면서 어떤 얘기들을 할까요? 본인이 생각하기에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내용들만 변호사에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뢰인의 성향이 만약에 유리한 사실관계만 기억해서 얘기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어떨까요? 변호사가 의뢰인의 얘기를 쭉 듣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 그런 경우라고 한다면 무죄 주장을 해도 되겠네요 라고 하는 경우겠고요. 반대로 나에게 불리한 사실관계만을 늘어놓는 의뢰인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무죄를 주장할 수 있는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변호사가 섣불리 아, 그럼 너무 어렵겠네요 합의합시다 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대로 어떤 사실관계와 무관한, 핵심과 무관한 내용만을 늘어놓는 의뢰인에게 그런 것들을 계속 듣고 더 이상 사실관계에 대해서 파악하지 않는 변호사는 잘 모르겠으니까 뭐라고 할까요? 의뢰인에게 당신이 판단하세요 라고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의뢰인은 뭐가 중요한지, 그러니까 뭐가 유리하고 뭐가 불리한지, 유리한 사정과 불리한 사정이 혼재되어 있는데 나에게 유리한 사정을 가지고 이 불리한 사정을 깨트릴 수 있을지, 혹은 유리한 사정을 가지고 이 불리한 사정을 깨트리기 어려우니까 내가 그냥 혐의를 인정하고 합의를 해야 되는 것인지 파악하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한테 유리하네요, 불리하네요, 무죄 주장합시다, 합의합시다, 이거를 방향성을 제시하기 이전에 의뢰인에게 사실관계에 대해서 계속해서 꼬치꼬치 캐물으면서, 그런데 그 중간에는 어땠습니까? 그때 상대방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그때 당신은 상대방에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면서요. 마치 의뢰인 입장에서는 내가 지금 경찰 조사를 받는 것도 아니고 왜 변호사로부터 추궁을 당하고 있지? 라는 어떤 인식을 심어주는 변호사가 오히려 사건에 대해서 꼼꼼히 파악하고 사실관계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하고 방향성을 명확하게 제시할 수 있는 변호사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범죄 사건 경찰 단계에서는 어떤 변호사가 필요합니까? 사건의 방향성을 정해줄 수 있는 변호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방향성이 의뢰인의 얘기만을 듣고 일방적으로 그렇다고 한다면 이렇게 합시다 라고 하는 단순한 변호사가 아니고요. 의뢰인에게 사실관계에 대해서 꼬치꼬치 캐묻고 신문할 줄 아는 변호사, 그렇게 해서 사실관계에 대한 명확한 이해를 가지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 이렇게 갑시다 라고 사건의 방향성을 제시해 줄 수 있는 변호사를 꼭 상담 받으셔가지고요, 선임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